안녕하십니까. 안교수의 바깥세상 톡톡입니다. 요즘 국내 언론이 중국의 제조업 이공이오, Made in China 이공이오를 극찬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십 년 전에 아주 야망에 찬 제조업 육성 계획을 세웠는데 이게 현실이 됐다. 그러니까 성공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한국은 벅벅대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 뭐 한국은 물론 미국도 중국한테 따라 마시겠다는 논조가 팽배한데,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건 리얼리, 진짜 그럴까요? 진짜 중국의 제조업 이공이오가 그렇게 성공했을까요? 지금 국내 신문에 난 거 보면 칠 개 분야에서 중국 기업이 세계 일 위 기업이 탄생했다. 뭐 전기차에서는 비와이디, 배터리에서는 씨에이티엘, 드론에서는 디제이아이. 저 드론은 민간 드론 부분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잡고 있고, 고속전철, 태양광, 파이브지는 화웨이 뭐 이런 식으로 극찬하고, 또 구체적으로 다른 신문에 난 거를 보면은 비와이디는 세계 시장의 십 퍼센트, 씨에이티엘은 배터리 시장의 삼십팔 퍼센트, 화웨이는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을 먹고 있다. 그리고 저 로봇도 뭐 권투 시합하는 로봇도 있지 않습니까? 저기 휴머노이드 로봇 저 분야도 뭐 중국이 뭐 엄청나게 선전하거든요. 야, 그러니까 뭐 인공지능 로봇 분야에서 뭐 미국, 일본, 한국 팍팍 무너진다 그러는데, 진짜 명실상부한 일 위 기업이냐? 상처투성이에요. 상처투성이. 제가 이 세계적인 기업의 그 삼 대 유형을 보니까 첫 번째가 애물단지입니다. <laughs> 애물단지. 등치는 키-, 키워놨는데 이거 골칫거리예요. 골칫거리. 세계 최고의 철도망인데 이게 세계 최대의 적자 철도망이고 또 세계 최대의 부채, 빚더미로 지은 철도망입니다. 시주석이 취임할 때 중국의 고속전철은 일만 일천 킬로미터밖에 안 됐어요. 근데 한 십 년 이내에 사만 팔천 킬로미터면 뭐 한 네 배 이상 팍 그냥 엄청나게 진 겁니다. 근데 이런 뭐 고속전철의 부채가 더블 쳤어요. 이천십삼 년에 삼조 이천 위안이었는데, 어휴, 작년에는 육조 위안이 넘는 부채로 팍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의 도시 지하철에 있는데 이십팔 개 도시 지하철 중에서 이십육 개가 대규모 적자입니다. 적자. 그러니까 이 뭐 적자로 다 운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묻지 마로 너무 경제성을 안 따지고 진 겁니다. 선전은 칠조 칠천 위안 적자고 베이징은 아, 사조 천 위안 적자입니다. 그 도시 지하철이 어떤 경제성을 따진 게 킬로미터당 하루에 승객이 몇 명이냐, 최소한 만 명이 넘어야지만 경제성이 있나 본데, 오십오 개 도시 중에서 이렇게, 어, 요건을 충족하는 게 일곱 곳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샹하이, 베이징 같이 아주 그 일선 대도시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거 보세요. 저 역을 방치해놨어요. 엄청나게 무조건 고속철도 주면서 역을 팡팡팡 지니까 그 지어놓고 안 쓰는 역이 스물여섯 개나 된다고 합니다. 왜 이러냐면은 채산성이 떨어지죠. 승객이 감소한 거예요. 이 고속전철이라는 게 승객이 있을, 있는 지역에다 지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 마구 지어야 되니까 승객이 적고, 그러니까 부채는 또 많고, 그러니까 운영비가 안 나오고 금융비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고속철도하고 도시 지하철 합쳐서 약 일조 육천억 불 부채인데, 이건 달러입니다. 부채인데 일 년에 이자 부담만 삼백억 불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은 야, 이거 근데 고속전철 이거 자랑할 게 아니다. 이거 뻔질하지 애물단지다. 이거 방치하면 제이의 헝다 사태가 일어난다고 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애물단지형은 이렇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여태까지 중국 경제의 번영의 상징이었던 트리오, 그러니까 이공이오의 스타 그 산업이죠. 아, 전기차, solar 패널, 배터리인데 이거 완전 애물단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속철도에서 또 애물단지 세, 세 개가 나타나는 겁니다. 전기차 굴기, 진짜 중국이 놀랍죠. 이미 뭐, 어, 자동차 수출은 아, 일본을 앞섰고 비와이디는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게 속을 뒤져보면 정말 차이나가 웃을 수 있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저 그래프를 자세히 보면 전기차에서는 비와이디가 세계 일 등이에요. 그리고 전기차 이 등은 테슬라고 삼 등은 비엠더블유고 쭉 거의 대부분이 이제 그 이 오렌지색이 Chinese인데, 어, 전기차에서는 어, 중국 기업이 굉장히 강자가 많죠. 뭐 쭉 아래 내려오면 랭킹 아래쪽에 기아 자동차, 그다음 도요타, 현대 이렇게 있는데, 문제는 일반 엔진 가솔린 자동차에 가면 도요타가 압도적으로 일 등이고 이 등이 폭스바겐, 혼다, 포드, 현다이, 닛산, 스즈키, 기아고 비와이디가 십일 등입니다. 비와이디가 십일 등밖에 안 되니까 이게 이렇게 이 모든 모터 산업으로 본다면 이렇게 웃고만 있을 일이 아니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국가 보조금으로 과잉 투자를 하니까 업체가 난립하고 과잉 생산하고 출혈 경쟁. 중국 산업이 망하는 게 전형적인 이런 패턴입니다. 뒤에 말씀드린 태양광도 똑같습니다. 과잉 생산하니까 출혈 경쟁을 하고 금년 들어서만 기업들이 어려우니까 삼십사 퍼센트 내지 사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팔고 있는 겁니다. 특히 비와이디 선두주자로서 뭔가 이 경영의 모범을 보이는 큰 양인 비와이디가 지가 먼저 엄청나게 가격을 할인하니까 뒤따라가는 중국의 전체 전기차 기업들은 이러다 망하겠다고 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여태까지는 전기차 수요가 확 엄청나게 늘었잖아요. 뭐, 아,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비알에이법, 인플레 감축법으로 어, 전기차의 사용을 굉장히 정부가 정책적으로 촉진했는데, 근데 이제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전기차에 대해서 약간 뒷걸음질치고 유럽도 생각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게 수요가, 물론 중국은 전기차의 수요가 확 감소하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가 어렵고 소비자들이 지갑문을 안 여니까 세계 시장이 이렇게 막 침체되니까 전기차 chasm 현상이 일어나니까 결국은 저 중국차 백여 개 업체가 난립하고 있는데 비와이디를 비롯해서 두세 개밖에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근데 이건 사실이에요. 세계 주요국을 보면 주요 자동차 메이커가 두세 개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결국은 전기차 산업을 엄청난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구조조정을 하면 엄청난 소셜 코스트가 발생합니다. 저 백여 개 기업에 고용되어 있는 근로자하고 이 자동차 산업이라는 게 부품 하, 납품업체들이 있거든요. 백여 개 기업에 있는 근로자뿐만이 아니고 이 백여 개 기업에 납품하는 부품업체까지 근로자, 근데 그 가족까지 합치면 제가 짐작하기에 한 수백만 명의 일자리가 날아가는 거예요. 아, 이거 씨씨피로서는 정치적으로 엄청나게 불안한 거죠. 그런데 이미 그 작년에 열여섯 개 전기차 기업이 도산했군요. 금년에는 더 도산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근데 이 소셜 코스트가 무서워서 획기적인 구조조정을 안 하면은 뭐 제이의 헝다 사태가 또 전기차 산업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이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그 고속 전철에서 제이의 헝다, 근데 전기차에서 제이의 헝다, 더블 헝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트리오 중에서 solar panel, 태양광 산업이 이게 또 와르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게 말도 못하게 빠른 속도로 무너져요. 중국에는 백이십일 개 상장 태양광 회사가 있는데 삼분의 일이 적자로 전락한 겁니다. 금년에, 금년에 들어서만 오십 개 이상이 문 닫았고 태양광 산업 전체에서 육백억 불 손실이 발생하고 주요 기업, 그러니까 태양광 산업은 이천이십이 년에 피크입니다. 주요 기업의 주가가 팔십 퍼센트가 폭락합니다. 요것도 잘못 놔두면 제이의 헝다입니다. 근데 이 태양광 산업도 세계에 뭐 출혈로 팔아갖고 뭐 난리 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게 또 스파이 어떤 태양광 패널로 찍혔어요. 원격으로 이 대정전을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럽이나 미국이 저 중국제 태양광 패널을 사고 대규모 태양광 발전을 단지를 맹기면 유령 통제 장치, 쉽게 말하면 스파이침을 얻어 숨겨놔고 원격으로 대정전을 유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중국하고 한판 붙을 때, 어, 이 미국에 있는 태양광 산업, 유럽의 태양광 산업의 어떤 정전을 유도할 수 있으니까 대혼란이 일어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요새 화웨이 보면 잘 나간다고 난리잖아요. 그리고 아까 그 국내 신문에서도 파이브지 분야에서는 화웨이 정보통신이 세계 일 등이라 그러는데 이 기업은 낙인 찍힌 기업이에요. 트럼프 대통령 집권 임기일 때 저 화웨이 저거 중국 인민해방군의 스파이 기업이라 그래갖고 뭐 화웨이의 파이브지 정보통신 장비 못 쓰게 하고 이미 미국의 어떤 중소통신사가 사서 설치한 화웨이의 파이브지 정보통신 장비도 미국의 연방정부가 보조금을 들어갖고 철거하게 할 정도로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유럽도 많은 나라에서 이렇게 엔타이 화웨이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그 이게 우물안 개구리냐 하면은 파이브지 정보통신에서 화웨이가 세계 시장의 삼십이 퍼센트를 먹고 있다고 그러는데 이거 하나 보면 굉장하죠. 삼분의 일 먹으니까. 근데 주, 이게 거의 중국 시장에서 먹는 거예요. 중국이 제조업 이공이오 그러면서 모든 중국의 통신사한테 화웨이 쓰라고 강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엄청난 중국 시장을 먹는 거고, 만약에 차이나를 제외하면은 이게 별로예요. 화웨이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에릭슨이 삼십육 퍼센트 먹고 노키아가 이십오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삼성 거도 그 아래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화웨이는 미국하고 유럽에 못 들어가니까 결국은 중동, 아프리카, 라틴, 동남아 이것도 일 대일로 막 중국이 돈 줘가지고 파이브지 정보통신 차지하는 거니까 이걸 또 제가 보기에 약간 빛 좋은 개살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물안 개구리형 두 번째는 아, 배터리죠, 배터리. 중국의 그 배터리 삼 사가 씨에이티엘, 비와이디, 씨에이엘브이가 전 세계 시장의 육십 퍼센트를 먹고 있다고 큰소리 빵빵 치는데 중국을 제외하면은 이십이 퍼센트밖에 못 먹고 있어요. 씨에이티엘은 전 세계 시장의 삼십팔 퍼센트를 먹고 있는데 차이나 제외하면 십칠 퍼센트고 비와이디는 십칠 퍼센트인데 차이나 제외하면 오 퍼센트입니다. 특히 비와이디 십칠 퍼센트 저거는 지 자동, 지 전기차에다 배터리 자-, 달아주니까 이게 말짱꽝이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을 제외한 세계 시장에서는 역시 K 배터리가 사십사 퍼센트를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K 배터리 완전히 간 게 아니에요. 국내 신문에서 차이나가 뭐 이공이오로 막 이렇게 승승장구기 때문에 잘못하면 K 산업 난리 나는데 내막을 뒤져보면 K 배터리가 이렇게 밀리고 있는 게 아니고 중국의 빛 좋은 개살구적인 형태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중국이 배터리 굴기 한다면서 뭐 엄청난 정부기 보조금을 주고, 그 다음에 외국 배터리에 대해서 차별 정책을 썼어요. 제가 얼마 전에 세미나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자유무역이라는 게 무조건 자유무역 하는 게 아니다. 상호주의가 자유무역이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다. 지금 중국 전기차 한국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은 야, 자유무역을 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중국 전기차가 들어온 걸 막느냐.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상호주의예요. 우리나라 K 배터리가 중국에서 무슨 일을 당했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 K 배터리가 중국에서 공장을 만들어 갖고 중국 전기차에 납품하려고 그랬는데, 그때 중국이 무슨 법을 맹기했냐면 중국 전기차에 보조금을 받으려면은 중국산 배터리만 써야 된다고 딱 우리 K 배터리에서 차별 정책을 쓴 거예요. 그러면 자유무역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 상호주의면 우리 K 산업이, K 기업이 중국에서 당했으면 우리도 K, 중국의 그 산업이나 제품이 들어오면 우리도 똑같이 대우해 주는 게 이게 공정무역이고 자유무역의 원칙입니다. 이걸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 중국의 배터리 절대 세계 제패 못합니다. 이 배터리도 여러 가지 리튬형, 뭐 여러 가지 삼원소형 여러 가지 배터리 종류가 있는데, 지금 미국과 유럽의 아주 그 앞선 연구소에서 이 중국산 배터리를 대체하는 여러 가지 그 전기차 배터리 방법을 맹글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 아, 조만간 시일 내에 상용화 될 수 있을 겁니다. 저, 어, 중국 그 미디어에서 저거 되게 홍보했거든요. 야, 로봇가 꼰토한다, 저거 난리다. 인공지능이나 저런 로봇에서도 차이나가 미국을 앞선다 그러는데, 이제 전문가 얘기 들어보니까 저거 말짱 꽝이랍니다. 저렇게 꼰토한 걸 로봇 몇 년 전에 어, 보스턴에 있는 연구소에서 저도 했대요. 단지 차이는 프로파간다, 홍보하고 선전을 안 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공산당이 뭐 잘하죠? 프로파간다, 홍보하고 선전 그런 거 잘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이제 말짱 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심각한 아킬레스건이 있죠. 이공이오 잘 됐다고 뭐 큰소리 치지만 진짜 해결 못하는 게 반도체예요. 반도체 굴리게 한다고 그러는데 지금 반도체 자급률이 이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이십 퍼센트 미만이고 메모리 부분은 십 퍼센트 조금 넘는데, 저것도 심각한 게 중국에 들어가 있는 우리 삼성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빼면 중국 자체 토종기업의 반도체 자급률은 아주 얕습니다. 심각한 아킬레스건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중국이 이렇게 이공이오로 바짝 클 수 있는 게 국가 주도형 모델입니다. 엄청나게 정부가 묻지 말고 돈을 쑤셔내 가지고 이렇게 산업을 일단 키워놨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중국에 잘 나가는 산업들이 국가가 물 들이 뿌리고 비료 줘갖고 온실 속에서 자라는 화초예요. 야생화가 아닙니다. 근데 이 기업이 명실상부하게 세계적인 기업으로 크려면 야지에 나가서 들판에 나가서 막 세계적인 기업하고 싸워야 되는데, 이 온실 속에서 자란 그 화초 같은 중국의 top class 기업인데, 자, 그러면 이 기업을 키우려면 계속 중국 정부가 뭐 보조금 주고 지원해주고 그랬는데 언제까지 국가가 보조해주고 지원해주냐? 어, 이거는 문제가 있고, 또 점점점 어, 외국이, 미국이나 유럽이 중국의 이런 국가 주도형 모델에 대해서 압력을 넣고 있고 통상 갈등이 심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전형적인 애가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China bashing이죠. 자, 그럼 제가 어, 오늘 동영상을 마치면서 여러분하고 한번 이야기하고 싶은 게, 중국의 이천이십오 년에는 뭐 제조업 이공이오라고 그래갖고 뭐 자기들 말간에는 뭐 목표 달성했다고 떠들어대는데 이 단계는 어, 이천삼십오 년까지 이때는 제조업 강국으로서 독일하고 일본을 추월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십 년간 중국이 진짜 이렇게 승승장구해갖고 일본과 독일을 앞질르고 미국 앞을 바싹 추월할 수 있을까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시는 모든 일 원더풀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도 원더풀입니다.